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횡성 세원부동산 쎈언니입니다. 단풍이 무르익는 날씨 좋은 날에 날이 너무 좋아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신축집을 보러 왔는데요. 경관이 너무나 좋습니다. 아니 속이 뻥 뚫리는 듯한 그런 아주 시원함에 앞에 멋진 청정 계곡이 흐르고요. 그리고 면소재지 가깝고 그런 곳에 남향으로 위치한, 근데 여기 공간이 전망이 너무 좋고 시원해서 이 공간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주택의 경계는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너럭바위가 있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반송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오늘의 주택은 이겁니다. 요 밑에가 법면이에요. 그래서 요 면적을 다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데크를 짰거든요. 근데 사실은 요 뒤에 여기 측백나무처럼 보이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여기까지가 경계이고요. 주택은 그 지붕에는 그 스페니시 기와를 올리고요. 그리고 전체 두꺼운 그 마감재를 이중으로 써서 벽 두께가 한 40~50cm는 나오는 냉난방이 아주 탁월한 효과를 지닌 그런 주택이에요. 외부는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 신축인데다가 이만한 평수에 건축 면적도 이만한 면적을 가진 주택이 이 가격에 나오기가 참 어려운 좋은 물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주택은 겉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그 구조가 이렇게 별로 멋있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내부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주택 내부 구조 보실 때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주택은요, 신축이잖아요. 그래서 외부에 뭐 많은 것들이 갖춰져 있진 않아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데크 설치되어 있고 앞쪽 위험한 부분 쪽으로 튼튼하게 철제로 펜스를 딱 쳐놨고요. 그리고 반송나무 이렇게 멋지게 색으로 이렇게 심어놓고 양옆으로는 뭐 화살나무나 이런 조경수로 경계를 이렇게 잘 만들어 두셨습니다. 지금 현재는 한 3채 정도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저 뒤쪽으로 추가적으로 주택이 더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주택 살펴보겠습니다.
자, 주택은요, 이 겉모양이 굉장히 단순해요. 그죠? 속은 어떨지 되게 기대가 되고요. 자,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여기 화살나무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 좋은 모래를 이렇게 받았어요. 여기 텃밭으로 나중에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텃밭 사이즈도 공간이 제 눈으로 보기에는 아주 넉넉해 보입니다. 토질도 아주 좋아요. 여기다가 경계석만 이렇게 좀 쌓으면 이 자갈 마당하고 텃밭하고의 경계만 좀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옆집과의 경계에는 옆집에 이렇게 석축이 쌓여져 있어서 자동적으로 경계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공간까지 전부 다가 저희 땅이니까 이 공간도 같이 활용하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 주택하고 옆집하고의 경계를 만들고 싶으면 여기다 나무를 심으셔도 좋겠고요. 지금 현재는 주택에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습니다. 전부 잡석이 깔려져 있는데요. 도로 지분 전부 확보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도로에 문제 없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택의 뒷공간입니다. 차가 여기다 이렇게 세워 놓으셔도, 집 옆에 이렇게 붙여서 세워 놓으셔도 옆으로 공간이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통행하시는데 전혀 지장은 없으시고요. 여기가 보일러실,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입을 해서 여기부터가 이제 오늘 주택의, 여기부터가 이 주택의 경계입니다. 자, 이 집의 꼼꼼한 점, 이 벽 두께를 봐도 되게 놀라울 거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꼼꼼하게 마무리를 하셨어요. 이게 배수구인데요. 이렇게 배수구 연결해서 아래까지 이렇게 연결을 시켰어요. 그래서 바로 집수정으로 빠지도록. 그래야 땅이 파임이 없거든요. 이렇게 해줬고, 요 기소 높이도 한번 보세요. 바닥에서 진짜 한 60, 70cm는 띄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닥에 땅 속으로 또 그만큼 묻혔을 거니까 기소도 굉장히 높게 치신 겁니다. 자, 주차장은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손님이 많이 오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뒷공간에 이렇게 대셔도 상관없고요. 요 옆으로도 될 수 있으니까 주차 공간은 아주 넉넉하죠. 자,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화살나무. 이 화살나무가 이렇게 좀 자라고 잎이 많아져야 예뻐요. 얘는. 얘가 이제 조만간에 근데 나무 크는 속도가 우습게 보는데 정말 빨리 커요. 정말 빨리 큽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뭐지? 블랙 에로라 그러나? 이거 이런 나무로 이렇게 키 큰 나무들로 이렇게 옆에 경계를 이렇게 삼아서 가림막도 하고 경계 표시도 하고 그렇게 해놨어요.
오늘 주택, 겉모습은 간단하지만 내부 모습은 간단하지 않을 것 같은 기대감에 오늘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아주 널찍하고요. 세로로 길어요, 굉장히. 그리고 신발장 제법 사이즈 좋고요. 여기는 완전 투명의 삼연동 중문인데요. 아주 깔끔해 보입니다. 자, 이 집은 약간 좀 특색이 있죠. 완전 내부 구조가 딱 여기서는 아무것도 안 보여요. 구조가 어떻게 됐는지. 자, 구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방 두 개, 안방과 작은 방 이렇게 있고요. 왼쪽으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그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치형으로 출입문을 이렇게 별도로 만들으셔가지고 굉장히 뭐 고전적인 맛도 나고요. 약간 이렇게 가려주는 맛이 있어서 왠지 더 뭔가 기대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2층 저 끝에 다락방이 있고요. 자, 오늘의 기대되는 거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좋죠? 아주 굉장히 심플하면서 굉장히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그런 거실이네요. 앞에 창도 제법 아주 큰 사이즈로 했고요. 자, 이 집의 그 자랑은 뭐니 뭐니 해도 이 두께입니다. 두께. 이 경량 철골 구조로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저 두께. 저 두께 창호를 두꺼운 걸 하셨거든요. KCC로. 그거 하시고도 공간이 여백이 굉장히 많이 남을 만큼 그렇게 두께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그러니까 냉난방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 사이즈가 이 정도 되고요. 주방이 옆으로 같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요. 저기 살짝 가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해요. 왼쪽에다 샤워 부스를 별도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간에 그러니까 희한하네. 세면기는 여기 있는데요. 거울은요 뒤에 있습니다. 저기 저 창문 때문에 거울을 이쪽에다 달으셨나 봐요. 약간 애매가 뭐 하는 그런 <laughs> 그렇고요. 그다음에 주방입니다. 와, 여기 주방이 등이 굉장히 화려한데요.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똑같이 그 싱크장에 따라서 등을 그렇게 설치를 하셨어요. 기역자로. 그리고 앞에 식탁등까지 이렇게 화려하게 해놓으시고요. 기역자 형태로 주방 사이즈는 제법 큰데 더 좋은 게 옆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식탁을 놓거나 냉장고를 놓거나 이렇게 하셔도 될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창문이 있으니까 요거를 막기 싫다 하면은 여기에는 식탁 놓고 이쪽 반대편으로 냉장고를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아래는 타일로 하고 위에는 되게 특이한 아주 진한 초록색의 그런 걸 쓰셨습니다. 굉장히 아주 깔끔해 보여요. 색깔이 대비가 돼가지고. 자, 여기서 벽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벽 두께. 이런 벽 두께 철근 콘크리트 말고는 이런 두께는 처음 봅니다. 자, 벽 두께가 이래요. 자, 여기부터 보일까요? 자, 팔꿈치가 훨씬 넘어서는 벽 두께입니다. 어머, 너 가, 거미. 자, 문 닫기 전에 하나 더. 전망이 이렇게 좋아요. 우리 집 아래로는 보이는 게 별로 없습니다. 저 아래쪽에 하천이, 저거 아주 유명한 계곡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거든요. 그런 하천이 딱 보이고요. 앞에 산전망이, 멀리 떨어져 있는 산전망이 완전 그림입니다. 그렇고요. 여기 옆에, 여기 이제 계단 밑에 공간인데요. 여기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 작게 만들어 뒀고요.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이 약간 좀 구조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 이렇게 좀 튀어나온 부분이 욕실입니다. 이 공간을 어떻게 다르게 뭐를 썼으면 안 좋았을까 싶어요. 근데 바닥이 강마루를 아주 깔끔한 걸 깔았습니다. 그래서 집은 굉장히 좋은 느낌이에요. 좋은 느낌이고 이렇게 남쪽으로 창을 아주 크게 내셔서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요 반대편에 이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도 괜찮죠? 안방 욕실 사이즈도 좋은 편입니다. 여기는 거울이 제 위치에 제대로 달려 있고요. 문 색깔도 굉장히 독특해요. 그죠? 이런 문 색깔이 잘 못 봤는데. 자, 그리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사이즈는 좋고요. 저쪽으로, 동쪽으로 창을 아주 크게 냈네요. 동쪽으로 창을 크게 내서 이렇고요. 주택이 여기 방의 한쪽 구석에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붙박이장을 하나 하셔도 좋고 공부방을 하나 만들어도 좋겠네요. 서재 같은 거, 책상 같은 거, 독서실 그 책상처럼 그렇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딱 나오면 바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여기에 요만큼 가려져 있어서 여기도 되게 <laughs> 공간이 궁금했어요. 자, 계단인데요. 계단이 되게 안정적으로 느껴지죠? 높낮이도 그렇고요. 양쪽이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다른 집 같은 데는 보통 한쪽은 트여 있는데 여긴 양쪽이 다 막혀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락방인데요. 다락방 사이즈도 굉장히 좋죠. 여기 앞쪽으로는 그리고 한 요만큼까지는 사람이 설 수 있어요. <laughs> 저 뒤쪽으로는 수납 공간 만들어서 수납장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누워서 자는 거야. 그죠? 얼마든지 누워서 잘 수 있으니까 그렇게 공간을 꾸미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요 옆으로 이렇게 가로로 큰 장을 냈어요. 그래서 시야도 좋고 요 위에 이렇게 Spanish 기어 올린 게 이렇게 보이니까 이것도 굉장히 멋스러운데요. 이렇게 해서 오늘의 주택 다 봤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는요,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고시리입니다. 대지는 198평이고요. 건평은 30평의 다락방 서비스 면적이고요. 여기는 마을 지하수 사용하고 있고요. 경량 철골 구조인데 그 벽 두께가 한 5, 60cm 나오는 정말 단열에 아주 효과적인 그런 주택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접근성도 좋고요. 면 소재지에서도 한 10분 거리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이런 주택은 사시면 후회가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주택 보시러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요, 2억 7천만 원이에요. 오늘 주택 전화 주세요. 띠링띠링. 이제 별거 다 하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횡성에서 쎈언니였습니다.